Big kiss for you.
ゴムゴムのキングコブラ。
一大三千大戦世界。
ケツがサンサーサンライトイエローオーバードライブ。
복구다! 변신! 병가창식 은하유성탄! 항상 콤보의 시작은 청룡진. 청룡진! 반월섬! 맹룡열파! 변신! 사두룡격! 반격기! 백열파! 헥토 파스칼킥! 청룡포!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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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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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바꿔주고 연가창식! 은하유성탄! 따사! 하! 사두룡격! 피해주고 맹룡열파! 청룡진! 사두룡각! 하나, 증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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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극권이다 이 자식아. 그냥 바꿔주고 사두룡각 쓴 다음에 은하 유성탄! 헥토 파스칼킥! 하! 사두룡격! 청룡포! 팽열파! 따! 유성 강천 피해주고 연가창식! 은하유성탄! 하하자! 성공! 자, 드디어 삼백삼십팔 달성하고 스탯 짝도 한번 해봤습니다. 치명 특화 신속 이렇게 키우고 싶었는데 생각보다 신속이 그냥 많이 나와버려서 그냥 뭐 특화를 좀 올리고 싶은데 암튼간 뭐 적당히 했고요. 뭐 그렇습니다. 어, 삼백삼십팔 레벨 뭐 이 정도 했는데 이제 나크라세나 잡을 차례거든요. 견습부터 한번 들어가 봅시다. 오라! 여기, 여기구만. 오라! 오케이. 오라! 오라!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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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피해주고. 아니 뭐 잡목 공격 피하려고 스페이스바 써야 돼. 맹룡열파! 사두룡격! 신이시여! 제발 안 맞게 해주세요. 안 맞, 안 돼! 안 돼!
何？
다시는 안 맞는다. 긴장해라. 구룡격, 정용포, 쾌렬파, 맹룡열파, 반월섬. 아니! 아니 무슨 여기가 한 위치인데 저기까지 갔다고 무적이 되면서 돌아가니. 장난하니? 연가창식! 은하유성탄! 감전, 감전, 청룡진, 맹룡열파 바꾸고 사두룡격, 청룡포, 횡열파. 아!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오빠, 일어나. 오빠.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고 확신하기 때문에 깃털을 쓴 거죠. 굉장히 잘하고 있기 때문에. 맹룡강천! 청룡진, 사두용격, 청룡포, 횡열파, 유성강천. 피해주고 피해주고 맹룡열파, 참, 타타타타타타타타타 타타타타타, 청룡진, 맹룡열파. 피했다가 들어왔다가 피했다가 들어왔다가 피해주고 피해주고 싹싹싹싹 바꿔주고 사두용격, 청룡포, 무적, 도망갔어. 이거는 거의 다 잡았다는. 근데 일 분 삼십 초 안에 잡을 수 있을까? 지금 체력이 얘가 한 이십오 퍼센트였나 삼십 퍼센트 남으면 도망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희망의 끈을 놓지 말자. 놓지 마라 희망의 끈. 놓지 마라 희망의 끈. 정용포!
쾌결파! 죽어! 죽어! 연가 참식! 은하유성탄! 전령사! 찔러! 빼! 사두령격! 제발 마지막 맹령열파만 맞아주라! 맹령열파! 우와! 일 초! 일 초! 미쳤다! 믿음을, 역시 믿음을 놓치, 놓으면 안 돼. 이래서. 와, 내가 마지막에 어차피 못 잡는 거다. 아, 각성기 안 썼지? 못 잡았어. 쿨 빨리 안 돌렸지? 포기하고 못 잡았다고. 와, 그 아까 깃털 쓴 것도 큰 그림. 그거 안 쓰고 걸어왔잖아? 일 초 모자라서 못 잡았다 진짜. 아, 진짜 인간 승리가 아닌가. 각성기 안 쓰고 실패했으면 영 점 영 퍼센트. 그럴 수도 있겠다. 약간 체력이 많으니까 체력이 막 백, 뭐 이백 이렇게 나오면 영 점 영 퍼센트 뜨겠다. 왜냐면 영 점 영일 뭐 이런 식으로 체력이 남은 거니까. 됐어. 완벽합니다. 이렇게 견습을 솔플을 했는데, 와, 견습이 이렇게 빡세면은 이게 아마 적정 레벨 딱 맞춰서 간 거라서 견습이 이렇게 빡센데 그냥 레이드 아마 못할 것 같은데, 그래도 도전은 해봐야죠. 일단 견습에서 얻은 걸로 spec up 좀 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일단 요는 감전 스킬을 맞지 않는 것. 그래서 얘가 나를 잡기 스킬을 쓰지 않게 해야 무력화가 터졌을 때 꼬리를 빨리 자를 수 있고, 꼬리를 빨리 자른 이후에 이어지는 폭풍 같은 프리 딜로 딜을 최대한 많이 뽑아보는 거죠. 에이, 더럽게 안 나오네 무력화. 아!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죽는 건 괜찮아. 앗! 어, 마지막 판이니까 깃털 팍팍 쓰면서 한번 몇 퍼나 까는지나 봅시다. 막 엄청 잘한 판은 아니긴 한데, 엄청 잘한 판은 아니지만 그래도 안돼, 안돼, 죽고 싶잖아. 오케이, 오십 퍼센트. 뭐 이거는 뭐 거의 엄청 무리죠. <laughs> 엄청 무리라고 할 수 있고, 솔플은 제가 보기에는 일 티어까지만 한계인 걸로, 일 티어까지가 딱 좋았다, 그렇게 보이고요.